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번 질문은 영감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laughs> 영감,
네. 궁금해요, 저도.
영감.
네.
영감의 중요한 것은 감이라는 거지.
네.
감. 이랬으나?
네.
느낀다는 얘기지.
네.
감은 느낀다. 야, 느낀다는 게 어디서 오는 걸까?
네?
생각해봐봐. 느낀다. 영감이라 하니까 좀 뭔가 좀 신비롭고 오묘하고 한 것 같지.
네. 네. 네.
그러면은 그냥 느낀다고 생각해보자.
네.
느낀다는 거는 어디서 온다고 말할 수 있나?
뭐,
그치?
공기도 느끼죠.
그렇지.
네.
자, 그러면은 느끼는 것은 오감이라고 그래.
춥다, 덥다. 네. 네.
오감이 뭐야? 눈에 있으면 보고, 귀에 있으면 듣고, 코에 있으면 맡고, 입에 있으면 맛보고, 몸에 있으면은 촉감을, 이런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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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있음 촉감. 네.
이게 오감 아니야.
네. 네.
여기에 이제 생각이 있으면 육감이라고 그러지.
네.
그리고 육감 중에도 또 그냥 알아서 느끼는 게 있어.
네.
근데 그 제7감이라는 게 있어, 그러면은.
네.
<laughs> 자, 칠감이 있다.
네.
칠감이 뭘까?
영감.
영감.
<laughs>
칠감이 누구나 있겠지.
네.
누구나 있을 거라 난 생각을 해.
네.
다만 느끼냐 못 느끼냐의 차이지.
네.
어떤 사람은 영기가 발달돼 있어.
네.
근데 영기 그러면은 꼭 신붙은 것만 생각하는데 꼭 그건 아니에요.
네. 아, 그래요?
그냥 신령한 기운을 느끼는 게 영감이요.
네.
어디 빈집에 들어갔다.
네.
어떤 느낌이 들까?
으스스스스.
그 이상하지? 그 귀신이 있는 건 아닐 거야 아마도.
네. 그건 모르는 일이죠.
<laughs> 분위기에 따라서 그냥 그런 느낌이 들어.
네, 네.
<laughs> 느낀다.
네. 네.
느끼는 것이 감인데 그 감이 영빨이 있을 때, 맞을 때, 그때 우리는 영감이라고 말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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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느낌이 안 좋아.
네.
오늘 그쪽 길로 가지 마.
네.
근데 굳이 고집부리고 갔더니 사고가 나서 길이 막혀 있어.
네.
이런 것도 영감이라고 할 수 있지?
네.
영감은 예감에 통한다.
네.
어때?
예감.
오감은 그냥 있는 그대로 현재 느끼는 거야.
네.
근데 이 제7감이라고 할 수 있는 <laughs> 영감은 미리 느끼는 거지.
네. 네. 네.
아직 조짐이 일어나기 전 상태, 눈에 나타나기 전 상태를 느낀다.
네. 네.
사실은 이제 조짐을 타로나 뭐 점괘나 오죽계나 이런 걸 통해서 알 수 있겠지.
네. 네. 네.
그 느끼는 걸까? 가령 타로를 본다, 점을 쳤다, 느끼는 걸까?
네. 네.
이건 아니지.
느낀다고 할 수는 없죠.
이거는 본 거지.
네.
조짐을 본 거야.
네.
<laughs> 본 것은 논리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어.
네.
타로가 연꽃이 활짝 편 타로가 나왔으니까 잘 될 것이다.
네. 네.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근데 영감은 설명할 수가 없어.
불가능하겠네요.
그렇지?
네.
그냥 느꼈어 그렇게.
네.
네, 그래 느껴서 그렇게 느꼈는데 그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네. 네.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있고 할 수 없는 것도 있다.
네.
설명을 잘하면 논리적이라 그러고 잘 못하면 신붙었냐 그러지.
네. 네.
<laughs> 그러나 누구나 사람 보면 뭐가 있다?
영감이 있다.
신이 있다.
아, 신이.
뭐 꼭 굿당 차려서 뭐 깃발 꽂아 꽂고 해야 깃발 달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신이 있어.
네. 네. 네.
신이 없으면은 그거는 그냥 몸만 있는 거지.
네.
몸만 있는 걸 뭐라고 그래? 식물.
네.
그죠? 식물 인간이라고 그러잖아.
네.
정신이 있긴 하겠지만 작용을 못 하니까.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정신적으로 뭔가 교감이 이루어졌다. 어디와?
네.
외부 세계와 어떤 조짐의 세계와.
네. 네.
문득 떠오르네. 수십 년 전에 소설가가 외계인이라는 소설을 썼어.
네. 네.
그런데 지금 외계인을 찾고 있어.
네.
소설가는 생각으로 썼는데 현실적으로 찾고 있어.
네. 네.
지금 뭔가 엄청난 지금 카메라 달고 날아갔어 그제.
네. 네.
궁금해 나도. <laughs> 18개의 반사판을 달고 멋져.
네. 네.
뭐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예감은 미리 느끼는 것이고 그것이 구현되면 맞은 것입니다.
네. 네. 네.
예, 적중한 것이고 구현되지 않으면 그냥 착각인 거죠.
네. 네. 예감과 영감은 같은 개념으로 봐도 된다?
거의 같다.
네.
구분할 의미가 없다.
네.
그것이 맞으면 영감, 틀리면 착각.
네. 아, 네.
<laughs> 착오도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 영감은 어디에서 오냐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디서 오냐고 출처를 말하면 나도 모르지.
아, 어디인지는 모르겠으나
저 <clears throat> 그냥 사방에서 온다.
사방에서.
사람이 하나 앉아있으면 어디 사방에서 들어오잖아 이거?
<laughs> 네.
산소는 어디서 옵니까?
네?
산소는 어디서 옵니까?
공기 중에.
<laughs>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과연 존재하느냐라는 것은 이미 알고 있어요.
네. 네.
질문자가.
네.
영감이 존재하는 건 알겠습니다.
네.
어디서 오는지 알면 거기 가서 딱 받으면 되지.
그런 영감을 이렇게 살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어디서 오는지를 몰라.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영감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명상.
아, 명상.
명상하고 수련하고.
명상에서 온다. 그러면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명상해도 안 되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그쪽에서 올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면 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가능성.
네.
영감은 명상하면 어떤 정신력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이렇게 말하고 이제 도망가는 거지 뭐.
그게 궁금했습니다.
나도 모르지.
네. 네.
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어떤 사람은 예민하고.
네.
근데 이게 공부해서 예민한 것만도 아니야.
네.
선천적으로 예민해. 시골에서 그냥 판매하는 아줌마도 예민한 사람이 있어.
아, 타고나는 부분도 있다.
그렇지.
네.
타고나는 것도 있고 수련 통해서 오는 것도 있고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것도 있고.
네. 네. 네.
그래서 영감이 어디서 오는지는 모르겠으나 존재하는 건 사실이구나.
네. 네.
영감이 잘 맞는 사람은 그걸 주시하면 의외로 많은 것을 또 활용할 수가 있겠지.
네.
네.
근데 쓸데없이 영감이 또 망상이 되는 사람도 있어.
네.
망상을 영감인 줄 알고.
네.
그래서 좀 안타까운 일도 생기긴 합니다만은 거기 속아서 막 그냥 질렀다가 인생 거지되기도 하고 <laughs> 영감이 왔어 <laughs> 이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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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감은 있다.
네.
어디서 오는지는 모른다.
네.
이것이 정답일 거로 생각이 됩니다.
명상이나 수행을 하면 생길 수 있다.
그렇지. 온다는 말은 사실은 정확한 말은 아니에요.
네.
드러난다 정도.
네.
어쨌든 그 정도로는 <laughs> 말을 하겠습니다.
네.
참고하십시오.